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세리에 8라운드 나폴리와 토리노의 경기. 나폴리는 리그에서 8경기 무패를 기록하면서 리그 선두. 그 와중에 김민재 선수는 이달의 선수상을 받고 여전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경기 분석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먼저 라인업을 살펴보면 김민재 선수는 마찬가지로 라흐마니와 짝을 이루며 왼쪽 센터백으로 나왔고, 해당 경기에서 복귀할 것으로 예상된 오시멘 선수가 여전히 나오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오시멘은 햄스트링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입니다. 경기는 생각보다 일찍 기울어졌습니다. 나폴리가 아니 앙귀사가 초반에 몰아치면서 일찍 승부를 결정지었는데 전반 5분 나폴리의 선제골. 크비차 루이 조합이 왼쪽 측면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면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루이가 상대 윙백 신고를 상대로 헤더를 따낸 이후 공간으로 움직였고, 크비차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 이후 루이의 정확한 크로스를 받아 앙귀사가 마무리. 루이가 토리노 윙백 신고를 완벽하게 따돌린 부분이 주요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전반 11분 나폴리 두 번째 골. 나폴리가 후방에서 토리노한테 전방 압박을 받는 상황이었는데 앙귀사와 폴리타노가 2대1 패스를 통해 토리노 압박을 완벽하게 무력화시킵니다. 상대 센터백 부온조르노까지 올라온 상황이었기 때문에 토리노 입장에서는 절대 뚫리면 안 됐는데 앙귀사가 폴리타노에게 주고 앞으로 움직이고 폴리타노는 논스톱으로 패스. 한눈에 봐도 토리노 수비가 약간 허허벌판이죠. 앙귀사는 그대로 몰고 가서 마무리. 11분 만에 앙귀사가 멀티골을 기록했는데 우리나라와 얼마 전에 평가전을 치른 카메룬 선수입니다. 카메룬 감독이 검증이 끝난 선수라 부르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었죠. 그리고 36분 나폴리의 세 번째 골. 토리노가 득점을 위해 라인을 올린 상태에서 이번에도 뒷공간이 열리면서 실점을 했는데 첫 번째 득점 장면에서 실수가 있었던 토리노 윙백 신고가 이번에도 실수를 합니다. 가로채기를 시도하다가 실패를 하면서 크비차에게 뒷공간을 내줬고 크비차가 침착하게 마무리. 사실상 전반전에 나폴리의 승리가 유력해진 상황에서도 김민재 선수는 집중력을 가지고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상대 플레이를 보고 먼저 읽어내는 영리한 수비가 돋보였는데 패스하는 블라시치를 확인한 이후 재빠르게 가로채기에 성공하는 장면, 패스하는 신고를 확인한 이후 상대 공격수 사나브리아에게 연결되는 공을 뺏는 장면, 공중볼 경합 이후 발생한 세컨볼을 상대 공격수보다 발빠르게 확보하는 장면, 특히 경합을 할 때 보면 발을 뻗어서 수비하는 게 아니라 몸을 이용해서 공의 소유권을 완벽하게 확보를 하는데 그만큼 스피드, 순발력이 좋다는 의미죠. 26분에는 리네티가 창의적으로 블라시치에게 패스를 연결하면서 위험했는데 역시 가볍게 따라가면서 커트.
경기 종료 직전에도 사나브리아에게 가는 패스를 중간에서 클리어. 사실 뭐 김민재 선수가 공중볼에 대한 클리어는 매경기 잘하는 흔한 장면이고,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김민재 선수가 슛을 블락하는 장면이 눈에 띄었습니다. 상대 슛 타이밍을 읽고 정확하게 슛을 막아내는 모습이 여러 번 나왔는데 데이터상으로 슛을 막아낸 횟수가 총 4회. 어마어마합니다. 81분에는 상대 윙백 신고가 치다를 통해 속도 싸움을 시도했지만 김민재 선수가 가볍게 이겨낸 이후 힐패스로 수비에 성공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참고로 이 장면에서 관중들의 환호가 터져나왔죠. 김민재 선수는 오늘도 상대 공격수 사나브리아에게 사실상 판정승을 거둔 모습이었는데 경기 중에 사나브리아가 김민재 선수를 팔꿈치로 가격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나폴리의 실점 장면을 보면 사나브리아가 득점을 기록했는데 크로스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미란추크가 센터백 사이로 들어오는데 이를 김민재 선수가 체크하면서 순간적으로 마크가 바뀝니다. 이전 장면을 보면 루이도 수비 지시를 하는데 아마 크비차에게 수비 가담을 요구하는 것 같죠. 크로스가 올라오고 혼전 상황 속에서 크비차는 수비 가담이 제대로 되지 않았고 신고에게 찬스가 나왔는데 이게 헛발질 이후에 사나브리아가 마무리. 3대3 상황에서 김민재 선수가 끝까지 막아보려고 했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었고 김민재 선수가 잘못했다고 보기에는 뭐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경기는 3대1로 나폴리가 승리했고 경기 이후 김민재 선수가 데이즌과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나폴리에서 뛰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나폴리는 빅클럽이자 드림팀이다. 스팔레티는 놀라운 감독입니다. 그 덕분에 수비적인 부분에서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포터가 이제 김민재 선수에게 할 수 있는 이탈리아 말이 있냐고 묻자 김민재 선수는
Ciao tutti, Forza Napoli.
팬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 멘트죠. 김민재 선수는 골닷컴, 스카이스포츠, 칼치오 나폴리, 투토 나폴리 등 현지 언론에서 평점 7점 정도를 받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로 치면 약간 8점 같은 느낌? 참고로 김민재 선수보다 평점이 높은 선수는 앙귀사뿐입니다. 나폴리의 다음 경기는 5일 새벽 4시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 아약스 원정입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